지방선거가 어느덧 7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광역의원 정수와 선거구 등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대선으로 국회 정개특위가 일정을 미루기도 했고 중대선거구제 도입을 놓고 여야 합의가 결렬됐기 때문인데요. 지방선거를 위한 준비는 기약 없이 미뤄지고만 있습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지방선거가 70여일 앞으로 다가왔지만 광역의원 정수와 선거구는 아직까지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원래 일정대로라면 국회 정개특위가 12월에 선거구를 정했어야 했는데 대선으로 일정을 차일피일 미뤘기 때문입니다. 22일 중대선거구제 도입을 놓고 여야의 합의가 결렬되면서 지방선거 준비 과정이 더 늦어지게 됐습니다. 이에 선거구 획정안을 조속히 결정지으라는 시민단체의 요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인천지역연대는 3인 이상 중대선거구제를 확대하는 등 입법 개혁을 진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방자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양한 주민들이 생활 정치에 참여하여 다양한 민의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가급적 3인 이상의 중대선거구제를 운영하고 이 선거구는 최소한으로 하여 다양한 민의를 반영한 것이 원칙입니다.
지난달 더불어민주당이 대선 결과와 상관없이 다당제 도입을 목표로 중대선거구제 도입을 하겠다고 밝혔지만 국민의힘이 반대 입장을 보여 진행이 더디게 되자 시민단체들은 다당제를 위해 중대선거구제 도입을 촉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양한 시민의 목소리가 정치에 반영될 때 의회의 기능은 제대로 작동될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의 삶 또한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정치에 다당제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현재 기초의원 선거는 한 선거구에 2명에서 4명을 뽑는 중선거구제로 운영되지만 사실상 4인 이상 선거구는 없습니다. 2인 이상 선거구 쪼개기를 통해 사실상 거대 양당들이 독점해온 상황에서 3인 이상 중대선거구제가 도입된다면 지방선거 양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